자, 이제 전시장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장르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전체를 다 찍을 수는 없고 제가 좀 관심 있는 것만 영상을 좀 담아볼 생각을 합니다. 요게 지금 침실이잖아요. 떠 있는데 이게 조절이 돼요. 자동으로. 그러면 얘가 내려오면 침실이 구현이 되고, 올렸을 때는 이렇게 밑에 공간을 뭐 소파로 이렇게 쓸 수가 있는 이런 제품인데, 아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시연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요게 전체적으로 다 해서 1,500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이런 게 제가 뭐 타이니하우스 같은 거 그런 데다가 그 협소한 공간에 이제 이렇게 이런 걸 설치를 하면 침실과 거실을 이 공간을 같이 쓸 수 있으니까 굉장히 효율적이잖아요. 그 캠핑카에도 벙커베드 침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이렇게 공간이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메커니즘을 제가 알고 있는데 이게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금액대가 사실은 1,500만 원이면 좀 부담스럽네요. 이거 한 번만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지금 보시면 핸드폰에 이게 아마 설정할 수 있는 그 기능들을 이렇게 담아 가지고 너무 편하겠죠. 휴대폰으로 내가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보면 제품이 굉장히 실용성이 이제 공간 효율, 실용성이라는 표현보다 사실 이게 써보면 실용적인 건 침실은 침실이고 소파는 소파여야 실용성이 있어요. 정말이에요. 근데 이제 공간이 협소할 때는 협소한 공간에서 이 두 기능을 다 쓸 수 있다는 게 이제 이런 게 매력이 있는 거죠. 너무 마음에 들긴 하지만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 내가 저거를 내가 어떤 걸 모델을 개발해서 저런 걸 설치해서 넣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런 게 좀 많이 부담스럽네요. 여기는 이제 자재들이 있기도 하고, 농막, 지금 법이 바뀌면서 개정되면서 체류형 쉼터가 그 사람들한테 관심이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옛날 영상 보시면 몇 년 전일까요? 제가 한 3년 전인가? 부산에서 제가 농막에서 살았잖아요. 산에서 살았잖아요. 그 농막은 6평까지 놓을 수 있는 거고 법적으로는 사람이 거주할 수가 없도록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체류형 쉼터라는 거는 이제 요즘은 뭐 4도, 5도, 5도 2촌 이런 말 쓰잖아요. 5일은 도시, 2일은 촌에, 시골에 이런 식으로 해서 5도 2촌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렇게 이제 텃밭을 가꾸거나 이게 그렇게 했을 때 귀농을 하고 했을 때 사람이 살 수가 있어야 되는데, 살려고 하면 취사시설부터 해서 정화조, 화장시설 같은 게 돼야 되는데 농막은 그 자체가 불법이고요. 지금 쉼터라는 거는 그런 걸 다 허가를 허용을 해주는 이 법이 개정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금 지금 이 시기에서는 이 쉼터가 조금 제가 볼 때는 이제 좀 핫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업자들도 이걸 이제 사업적으로 했을 때 지금 이제 수요가 있을 시기고요. 또 이제 이런 게 법적으로 개정이 되면서 이런 걸 필요로 했던 사람들이 이제 농막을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이게 10평까지가 허가가 되거든요. 10평. 그 10평이면 농막은 6평까지인데 10평과 6평은 차이가 엄청나게 커요. 공간에 대한 차이가. 그래서 10평 정도만 돼도 이 쉼터 정도만 돼도 충분히 내가 도시생활에서 직장 다니고 활동을 하면서 조금 외곽에 조금 저렴한 터를 사가지고 이제 뭐 밭 같은 전이나 이런 걸 사가지고 이런 쉼터를 놓아서 좀 뭐 힐링도 하시고 좀 바베큐도 하시고 텃밭도 가꾸면서 좀 머리도 식히면서 도시생활과 그 시골 생활을 병행한다라면 일종의 별장 개념으로 쓰는 거죠. 별장 개념으로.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죠. 저 같은 경우에는 캠핑카를 또 몇 년을 탔다 보니까 별장 개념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내가 원하는 곳에 자연과 가까운 곳에 캠핑카를 대면서 살 수 있다라는 게 참 매력적인데, 이제 내 땅에 내 별장을 놓고 가꾸면서 텃밭에 농작물을 가꾸고 이제 그런 소소한 재미를 누리면서 살면 나이가 들어서 크게 이제 뭐 꿈이나 뭔가 그런 것보다 이제 내가 좀 즐길 거리를 찾잖아요. 낚시를 좋아하면 낚시를 다니실 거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내 텃밭을 가꾸고 자연에서 힐링하고 도시에서 번잡하게 젊을 때부터 좀 빡빡하게 이제 삶을 살다가 이제 조금 여유가 되면 자녀분들도 다 크고 이제 출가를 하고 이랬을 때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매력이 굉장히 있을 것 같아요. 뭐 그게 아니라도 <laughs> 젊으신 분들이라도 돈이 있고 하면 별장처럼 이런 걸 놓고 자기만의 공간을 보낸다면 참 좋은 거죠. 특히나 뭐 글을 쓴다거나 예술을 하시거나 뭐 미술 같은 음악이든 그런 분들은 이제 영감이라든지 충분한 휴식을 통해서 또 그런 뭐 그 어떤 작업들이 그 예술적인 작업들이 좀 하기가 좋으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조금 힐링하면서 자기만의 공간에서 여유를 가지면서 살아가는 것도 저는 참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쉼터들이다, 쉼터. 평균적인 가격대가 저렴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걸 10평짜리를 만드는 제작 비용, 내외장재 마감하는 모든 비용을 따졌을 때 비싼 건 아니지만 그냥 금액으로 놓고 볼 때는 금액 단위가 크다라는 거죠. 적게는 4천, 뭐 5천, 많게는 7천, 8천까지 이 퀄리티에 따라 이 제품 가격이 그렇게 다양해요. 당연히 당연히 1,000만원, 2천만원짜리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같은 평수를 1,000만원, 2천만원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게 디자인이라든지 퀄리티가 상당히 차이가 나겠죠. 지금 여기 보시면 가격대들이 여기 적혀 있고 한데, 제가 여기 훑어보면서 금액이 저거는 5천만원, 이거는 뭐 4,500부터 스타트. 저는 이렇게 보면서 얘기를 하잖아요. 요거는 뭐 몇천이다, 7천이다, 6천이다. 그러니까 이 돈에 따라 이 디자인이나 퀄리티가 차이가 상당히 나요. 그래서 이 쉼터를 여유가 있으면 고급진 걸 쓸 수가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이 쉼터들이 다 이렇게 고가 비싸기만 한 건 또 아니다. 또 저렴한 모델들은 그러니까 간단한 마감을 하고 저렴한 모델들은 또 저렴한 것들이 있다. 근데 이제 그렇게 저렴한 모델을 들고 이 출품을 하지 않으시죠. 왜냐하면 여기가 부스 비용이 있거든요. 부스 비용이 대략적으로 제가 정확히는 모르는데 대략적으로 3.3제곱미터 정도에 한 300만원 정도? 그러면 이 부스 크기가 내가 지금 몇 개의 부스를 써야 이 정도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지금 출품할 때 내가 여기에서 이 부스비를 쓰는 게 1000단위가 넘어가겠죠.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이 면적을 다 쓴다라고 생각하면 이 면적의 평수를 계산을 하면 여기가 몇 천만 원의 이 부스비를 지불을 하면서 이 출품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싸구려를 이제 가지고 여기다가 출품을 하지 않으시겠죠. 그래도 잘 만든 거, 이쁜 거, 고급진 거, 경쟁력이 있는 걸 가지고 출품을 하시니까 여기에 이 전시장에 나와 있는 제품들은 좀 고가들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회사들을 방문을 하시거나 또 원하는 주문 생산을 하면 금액대는 또 맞춰서 또 퀄리티에 맞춰서 제작이 가능할 거라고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여기 그 뭐죠 이게 쉼터가 참 많이 출품이 되어 있네요. 지금 얼추 봐도 집이 10채 정도, 10채가 넘는 것 같은데 좀 다양하게 이런 건 다 wood or stain으로 다 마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모델마다 모델마다 그 레이아웃과 내외장재의 마감재들과 그리고 거기에 구성되어 있는 인테리어적 요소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전시장을 와서 구경하는 게 상당히 재미가 있습니다. 이 보는 재미가 있다라는 뜻이죠. 이게 입장료가 있는데 이거 사전 등록을 하면 무료고요. 현장에서 발권을 하면 한 10,000원 정도 입장료가 있는데 시간이 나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가지고 직접 재미있게 구경하셔도 입장료가 아깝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런 거는 그건데, 이 나무 마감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코르크 나무 같은 그런 재질의 보드가 있는데 이제 그런 느낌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얼핏 봤을 때 이 회사의 이런 모델이 제가 유튜브로 봤던 회사의 모델이거든요. 아마도 제가 알고 있는 그 회사의 모델이 맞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관심이 있기 때문에
제가 관심이 있으면 알 수 있는 겁니다. 예.
유튜브로 다양한 걸 많이 검색해서 공부하듯이 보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제가 기억에 남는 모델들이나 이색적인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이 그 코르크 나무 같은 그런 보드로 마감했던 부분이라든지, 여기서 지금 처마가 살짝 나와서 들어갔던 부분이라든지, 이게 제가 봤던 회사의 모델이 맞습니다. <laughs> 지금 이 회사도 마찬가지고, 이런 건 이제 외부 벽등이 일자로 빠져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제가 기억이 나고요. 지금 제 생각이 그래요. 체류형 쉼터가 이게 구조체를, 집을, 주택을 만드는 일인데, 그런 걸 베이스로 주택이라든지 이동주택 사업을 했던 사람들이 이제 이런 쉼터를 당연히 또 개발하고 이 법 개정에 맞춰 가지고 모델들을 많이 판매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또 저처럼 인테리어 업체도 이게 골조를 만드는 거 외에 나머지 실내를 꾸미는 거, 실내 내부 인테리어 우리가 늘 했던 일이기 때문에 그 인테리어 쪽이라든지 뭐 건축 관련 그런 분들도 이제 이 체류형 쉼터 시장에 많이 뛰어들었고 뛰어들 거라고 예상을 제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테리어 위주의 작업들을 했잖아요. 물론 여러 가지 일들도 했지만 가장 많이 했던 게 이제 내부적인 뭐 상가 인테리어 같은, 주택 인테리어 같은 인테리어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전시장에 왔을 때 이제 뭐 공구들, 뭐 그리고 이렇게 체류형 쉼터 이런 쪽이, 그리고 또 내외장재, 마감재, 자재들 이런 쪽이 이제 제가 가장 많이 관심이 가는 분야예요, 부분이에요. 지금 또 보시면 요런 것들은 지금 요거는 펜스라든지 저런 데는 루바 형태의 마감재잖아요. 이런 데 오면 출품되는 업체들의 이 제품 내외장재 마감재들부터 해서 그런 것들이 한눈에 다 전시가 되어 있어요. 이게 한눈에 보면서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런 게 있구나 캐치하기가 좋은데, 내가 잘 모를 때는 키워드를 모르니까 검색하고 검색하고 이럴 때는 이게 한 번에 내가 이 공부가 다 빠르게 습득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빠르게 이 인테리어 관련된 업을 진입을 하시고 배우고 또 하시는 분들이 빠르게 좀 습득을 하고 견문을 넓히기에는 이런 전시회가 참여하시는 게 참 좋다, 이런 건 마루잖아요. 또 오시면 이런 데 자료 팜플렛 있죠, 팜플렛. 제가 지금 카메라를 찍고 있지만 또 촬영이 끝나면 다니면서 또 상담도 하고 이 팜플렛을 또 하나씩 다 받아서 제가 갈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이 업을 시작을 하고 이 업을 하기 전에는 제가 이런 박람회를 생각도 하지 않았어요. 관심도 없을 뿐더러 정보도 없었고 정보가 있었다 해도 제가 참여를 안 해봤겠죠. 근데 이 업을 하면서 제가 저도 배우지 않고 일을 시작했던 사람이라 이런 데 와서 빠르게 정보라든지 이제 이 전반적인 것들을 제가 빠르게 습득하고 배우고 싶어서 이 업을 진입을 하고 지금 제가 몇 년째죠. 몇 년째 저는 한 해에도 몇 번씩 이 전시회를 늘 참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전시회가 예를 들면 지역별로 여기 이제 일산 킨텍스지만 또 4월에는 서울에 세텍도 있고 뭐 대구에 어디 부산에 뭐 벡스코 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전시회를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뭐 한 번 오고 호기심에 왔다가 한 두 번쯤 뭐 다 봤다 아니면 뭐 갔더니 늘 똑같더라 이런 말씀 하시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대략 3, 4년째 그 한 해에도 몇 개의 전시장이 가까운 데서 있으면 뭐 한 해에도 두세 번씩 이렇게 제가 이 전시장을 오는데 만약에 동일한 게 출품이 또 되고 또 되더라도 새로운 게 하나가 들어오면 그 하나를 또 배우는 거거든요. 뭐가 돼도 꾸준하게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야 뭐 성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뭐가 돼도 한 번 하고 다 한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다 한다거든요. 그 사람을 대해보면 다 한다, 이 사람이 제일 무서운 사람이에요. 그리고 다 안다 이런 사람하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다 아는 사람하고 그 사람이 발전도 없을 텐데 뭘 할 수 있겠어요. 이번에는 전시회 규모가 제가 느끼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어떤 시즌에는 출품업체가 적게 들어가면 전시회 규모가 뭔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긴 한데 이번에는 굉장히 알찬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이런 버전 한번 찍어봐야겠다. 오늘 제 생일이거든요.